안녕하십니까. 귀농귀촌에 관심이 있는 분들 위한 귀농귀촌 알짜배기 정보입니다. 미리 준비하면 부자 됩니다. 귀농귀촌에 꼭 필요한 핵심 사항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귀농귀촌 말 많이 들어보셨죠? 농촌으로 가면 다 귀농귀촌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확실히 귀농귀촌 개념부터 알고 시작합시다. 먼저 귀농인. 농촌 외의 지역에서 일 년 이상 비농업인으로 거주하다가 농업인이 되기 위해 농촌지역으로 전입신고를 한 후 농업경영체에 등록을 한 사람을 말합니다. 즉, 농사를 지어서 생활을 영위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농업경영체 말이 나오는데 귀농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아주 중요한 제도입니다. 농업경영체에 대해서 다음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귀촌인은 농촌 외 지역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하다가 농촌지역으로 전입신고를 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주 수입원은 농업 이외의 소득을, 즉 회사 또는 자영업을 하면서 농촌에 집을 짓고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제 귀농인, 귀촌인 구분 확실히 아셨죠? 그럼 우리가 귀농, 귀촌을 하는데 다 똑같은 귀농, 귀촌일까요? 나는 어떤 유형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귀농, 귀촌하는 방법에는 정통 귀농형, 주말형, 농촌 삼형, 노후형, 은퇴형으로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유형은 제가 귀농귀촌의 방법을 파악한 후 내린 유형입니다. 물론 귀농귀촌 교과서에 나오는 유형과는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이 더 귀농귀촌의 현실적인 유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귀농귀촌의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통 귀농형은 도시에서 삶을 정리하고 농촌에서 농업으로 주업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즉 도시생활을 청산하고 오로지 농촌에서 농작물을 재배하여 경제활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주말형입니다. 도시에서 거주하면서 소규모 농지를 구입하여 텃밭을 일구면서 전원생활을 영위하는 것입니다. 즉 도시에서 직장생활을 하면서 작은 농지에 농막을 지어 주말에 채소 등을 재배하면서 생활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농촌 삼형입니다. 농촌에 주택을 지어 생활하면서 인근 도시 직장으로 출퇴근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네 번째, 노후형입니다. 농촌에 주택을 지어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노후형은 농촌에서 수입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인생 말년에 자연환경을 벗삼아 농촌에서 생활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 은퇴형입니다. 은퇴형은 직장생활을 은퇴하고 농촌에 와서 사는 것입니다.
즉 은퇴형은 정년퇴직하고 귀농 또는 귀촌에서 사는 것을 말하는데 정통 귀농형, 농촌형, 노후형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까지 귀농 귀촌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시청자, 구독자분님께서는 어떤 유형인지요? 그럼 최근에 귀농 귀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데 왜 귀농 귀촌을 할까요? 도시의 편리한 문화, 향유 등을 버리고 귀농 귀촌하는 이유가 과연 그분들이 실패하여 귀농 귀촌하는 것일까요? 천만에요. 삶의 가치 실현, 가족의 건강, 그동안 타인을 위한 삶에서 자기 자신을 위한 삶으로의 변화 등 이유는 다양하지만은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제이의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생은 백 세 시대니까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귀농의 이유 중에 가장 많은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가 자연환경이 좋았습니다. 삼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농업의 비전 및 갈등, 발전 가능성, 가업승계, 가족 및 친지와 가까운 곳에 살기, 도시생활에 회의를 느껴서 본인 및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실직, 사업 실패 때문에, 비싼 도시 생활비 때문에, 기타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님들은 본인이 귀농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그럼 귀농 준비를 어떻게 해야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귀농 귀농 준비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본인 의지가 중요합니다. 제이의 인생, 농촌에서 살고자 하는 본인의 결심, 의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귀농 자체는 농촌의 아름다운 전원생활이 아니라 냉혹한 농촌 현실에 적응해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농촌으로 지나갈 때 아, 저기 전원주택 진짜 멋지게 지었는데 저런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고 생각하고 귀농 결심이 있었다면 차근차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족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귀농한데 가족의 동의가 무슨 필요 있냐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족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성공 못합니다. 귀농은 그동안 삶을 뒤로하고 새로운 세상을 개척하는 것으로 가족의 동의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특히 배우자의 동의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농촌의 아름다운 전원생활 등 좋은 말보다는 귀농의 어려운 현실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허심탄회한 얘기로 서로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농작물 선택입니다. 귀농의 결심이 있었다면 무엇을 지을 것인지, 어떤 농작물을 재배할 것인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작물을 선택하십시오. 다음은 어디로 갈 것인지 정착지 선택입니다. 보통 정착지는 고향이 농촌이면 연고가 있는 곳으로 많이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는 도시에서 태어났다고 하면 내가 살고 있는 도시 인근 농촌 지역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정착지도 중요하지만 잘 할 수 있는 농작물을 보고 정착지를 선택해야지, 무작정 고향 등 연고지를 선택하면 실패할 수 있으므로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마늘 농사에 자신이 있는데 가고 싶은 정착지는 과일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라고 가정해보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마늘을 짓고 싶은데 마늘 특산지로 가면 연고가 없고 낯설고 해서 가지 않고 차선책으로 과일 농사를 많이 하는 고향에 가서 마늘을 지어보고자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향에 아는 사람도 있고 사는데 외롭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지자체에서는 그 지역 특산물에 대하여 각종 지원 정책을 함으로 과일 특산지에서 마늘 농사를 지으면 마늘 농사는 관심이 적어서 판로 생산 등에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정착지 선택은 내가 하고 싶은 농작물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연고가 있는 고향 등으로 가느냐가 문제인데 본인이 심사숙고하여 결정하여야 할 사항입니다. 소득을 보면 특산물 지역으로 가고 소득보다는 아는 사람 있는데 가고 싶다면 고향 등 연고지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영농기술을 이수하라. 도시생활하면서 귀농을 준비하고 있으면 귀농을 받으십시오. 귀농 교육을 받으십시오. 교육은 집합교육, 온라인 교육 등 많이 있으면 농업교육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자체 농업기술센터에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귀농교육은 향후 귀농 시 지자체의 각종 지원의 중요한 기준이 되며 백 시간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나는 귀농에도 지원을 받지 않겠다고 굳이 받을 필요가 없으나 그래도 귀농교육을 받으면 귀농에 대한 이해도가 향상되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주택 및 농지 구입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주택을 신축 또는 구입하지 마십시오. 고향에 내 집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임대 또는 형편에 맞는 주택을 구입하세요. 농촌에도 지나다 보면 고가의 주택이 보일 것입니다. 그 집은 나중에 내 집이 아니라 남에게 보여지는 장식품이며 잘못하면 애물단지가 되기 쉽습니다. 좋은 주택은 귀농을 한 후 성공적으로 정착한 후에도 지어도 늦지 않습니다.
농지도 주말 농장용 임대 등으로 구입한 후 농사 경험을 쌓은 뒤 확신이 있을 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융자금을 받아서 무리하게 구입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융자는 공짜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몇 년간 수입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빚 갚다가 세월을 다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도 전국 귀농 인구수입니다. 전국적으로 귀농 가구원 수는 만 칠천사백사십칠 명이며 귀농인 수는 만 이천오백칠십 명입니다. 그 중에 전남, 경북 순으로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자체별 이천이십 년 전국 귀농 현황입니다. 오늘은 귀농귀촌에 대하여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